컵! 입니다.
북쪽의 포문은 이미 열려 있었습니다.
다시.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
오늘따라 안개가 짙네.
병사들에게는 그저 또 다른 평범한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이 가장 큰 무기였습니다.
저기 멜 움직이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위험은 이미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상하다. 어선치고는 속도가 너무 빠른데? 북쪽의 포문은 이미 열려 있었습니다.
다시 확인해. 오인보고면 가만 안 둔다.
시간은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습니다.
레이더 소실. 전파 방해입니다. 그늘이고 침묵은 끝났습니다.
한음에서 죽음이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컵! 통신 두절. 본부와 연락이 안 됩니다.
도망칠 곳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당황하지 마. 매뉴얼대로 움직여. 혼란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놓지 않았습니다.
섬 전체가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아직이야? 반격 명령 안 떨어졌어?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손길마저 위험받는 순간이었습니다. 또 다른 밤, 또 다른 불가능한 싸움. 거대한 화염의 규모가 그들의 용기를 조롯합니다. 그들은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요? 누군가의 평생이 단 십 분 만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전방 해상 미확인 선박 접근 중. 삼초소 응답 없습니다. 응답 없습니다.
전행의 공포는 사람에게만 국타되지 않았습니다.
언제 쏘는 거야? 미치겠네 진짜.
바다는 더 이상 삶의 터전이 아닌 죽음의 통로였습니다. 겨고 방송조차 멈춰버린 침묵의 시간.
전선은 섬을 넘은 확대되고 있었습니다.
연합사 수신. 명령하다.
기다리던 그 단어가 도착했습니다. 반격 개시! 놈들을 바다에 수장시켜라! K nine 자주포가 위장막을 걷어내고 훈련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엔진을 가동합니다. 잠자던 맹수가 깨어났습니다. 방위각 삼, 이경, 사간 사십오 도. 사십 킬로그램의 강철 벙아리가 그들의 손에 들려졌습니다.
준비! 준비!
숨소리조차 멈춘 참나의 순간. 이의 모든 것이 잇는다.
다음 탄! 발해!
땅이 울리고 하늘이 갈라졌습니다. 강철의 비가 북쪽으로 날아갔습니다.
포격이다! 피해!
전쟁은 물리적인 공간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력망 침투 성공. 셧다운 준비. 적의 눈을 먼저 멀게 했습니다.
야간 임무를 시작한다. 전 엔진 출력, 이륙을 허가한다. 이글 일, 이륙 완료. 타겟으로 이동한다.
하늘의 지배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적기 발견. 교전 어깨를 요청한다.
미사일이 성공적으로 발사되었습니다. 현재 최고 속도로 목표를 향해 비행 중입니다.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하늘에서의 승부는 순간에 결정되었습니다.
표적, 표적 격추 확인. 복귀합니다. 복귀합니다.
제공권을 장악했습니다.
피해 평가 전송 중. 효과적입니다. 이 단계 작전으로 넘어간다. 우리에게는 받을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전투는 멈춰지만 밤은 길었습니다.
잠들어도 껐 수 없는 악명 속에 있었습니다.
보고 싶다. 엄마.
바람 소리조차 비명처럼 들렸습니다.
전방 이십 방향 확인해봐.
어둠 속에는 수천 개의 눈이 숨더 있었습니다. 지휘관의 고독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세태가 한반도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기도만이 유일한 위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수중접촉! 잠수함입니다.
어둠의 바다에 사냥개가 투입되었다.
바닷벗에서도 전쟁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아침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일제는 우리가 나설 차량이었습니다.
전차 전진!
속도 유지해! 강철과 강철이 마주했습니다.
나이스 샷! 샷! 잡았다!
한음의 사냥꾼들이 가세했습니다.
분대 약진! 엄호 사격! 연사! 계속 발사! 사격 중지!
정확하고 냉철하게.
화력의 우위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적의 동량을 끊어버렸습니다. 타격 제거 확인.
전의를 상심한 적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방심할 수는 없었습니다. 전쟁터에서도 이면성은 사려 있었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승리의 되개는 처참했습니다.
알파 지점 확보. 상환 종소.
그 깃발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워 보였습니다.
국민들이 우리 뒤에 있었습니다.
제 피라도 도움이 된다면. 밥 한 끼의 따뜻함이 전선으로 전해졌습니다. 공장은 멈추지 않고 돌아갔습니다.
후방에서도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은 고통이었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쓴 편지들.
우리는 하나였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려는 노력.
폐허 속에서도 생명은 피어났습니다.
전쟁의 흔적을 지우는 데는 시간을 걸릴 것입니다.
해는 어김없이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역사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포연이 걷힌 뒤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적 주요 전력 칠십 퍼센트 무력화. 아군 피해 경미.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이 있었습니다.
이 황금빛 하늘 아래 우리는 영웅들을 떠나보냅니다. 우리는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증오 대신 인류애를 선택했습니다.
총성 대신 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평화는 아직 멀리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삶은 계속되어야 했습니다.
영광보는 평범한 일상이 그리웠습니다.
그들의 발자국 하나하나가 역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킨 것은 저 불빛들이었습니다.
자기야, 너무 예쁘다.
그들의 평화가 우리의 보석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깨어 있어야 하니까요.
대한민국은 오늘도 안전합니다.
밭과 어둠의 경계선에서.
그렇게 끼 하루다 끝났습니다.
내일은 더 낮은 날이기를.
하지만 잠깐! 새로운 신호 포착. 이건 너무 큽니다. 진짜 적은 아직 몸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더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달 영상, 붉은 바다의 결전. 과연 우리 체군은 이 거대한 파도를 막아낼 수 있을까? 작전 개시! 미사일 발사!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우리는 그들의 희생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들의 정신은 이 땅에 살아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미래를 향합니다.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시스템에 액세스했습니다. 코드명 고스트, 지금부터 스텔스 모드를 시작한다. 반복한다, 스텔스 모드.
버려진 돌시에서 작은 생명은 매일이 전해입니다. 이 고통은 언제 끝날까요?
K nine 자주포의 차축에 검은 구리스를 주입하고 있습니다. 오일이 바닥으로 떨어지는군요. 즉시 정비해야 합니다. 표적을 확보했다. 적 전차가 숲을 통과하고 있다. 교전 준비.
추운 전장의 밤, 딜가운 국물은 얼어붙는 몸과 마음은 녹여줍니다. 잠시나마 이곳에서 평화를 찾습니다.
포격이 멈춘 자리에 남은 것은 산더미 같은 탄피뿐입니다. 이제 정리하고 이동해야 합니다.
전쟁은 끝나지 않았지만 우리는 잠깐 멈춰야만 했다. 그녀의 헌신에 감사하면서.
그는 마지막까지 의무를 다했습니다. 조국은 그의 봉사에 감사합니다. 이곳은 수십 년 동안 우리의 해안을 지켜온 요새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연 앞에 녹슬어가고 있습니다.
전생의 비극 속에 얼어붙은 순간이어요.
폐허 속에서도 지식은 이 그림만이, 모든 글자는 바람에 흩어졌지만 역사는 우리는 전진한다. 이 좁은 쇠창살 안에서 오직 목토만이 곤지할 뿐이다.
고요한 막사 안에서도 우리는 멈추지 않는다. 이 작은 조각이 우리의 긍지다.
무거운 장갑차가 격렬한 물속으로 돌진하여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면서 반대편 강둥을 확보합니다.
이 혹독한 현실 속에서 한 잔의 물이 전부입니다. 이고에 잠든 영웅들을 기리면 우단은 그들의 희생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 충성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이것은 우리가 치러야 할 또 다른 대가입니다. 폭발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낙진 및 피해 상총을 분석 중입니다. 이립 준비 완료. 확인해라. 마침내 우리는 깊은 바다에서 솟아올랐다. 우리의 임무는 시작되었다.
보내지 못한 이 편지는 나의 마지막 말을 담고 있었지만 이제는 전쟁의 바람에 흩어져 버렸습니다.